드디어 도착.
Oh yes.
와, 와 이제 실감난다. 배 보니까. 갑니다. 울릉도 갑니다. 우리 호실 찾아서 이백십 호. 어, 다가오고 있다. 어, 여기다. 놓고 오 층 바로 구경하러. 아우. 오. 어, 편의점 있네, 편의점. 어. 코인 노래방.
얼마일까?
얼마야?
한국당 천 원. 와.
우와, 한국당 천 원?
천 원이야? 자, 울 하면 릉도 울!
릉도! 와. 와, 배 타기 한 시간 전부터 엄청 핫해. 와, 분위기 완전. 와.
와! 와, 울릉도다. 오징어 내장탕이랑 해장국. 어. 울릉도 찾기 완료. 거북바위. 우와, 물색 진짜 맑아. 안에 다 보이는데? 음. 세 시간 정도 잤지? 세 시간 정도 기절. 거북바위 앞에서. 아. 나리분지 가는데 길이 이게 뭐임? 우와, 여기는 바위 밑에 길이 있어. 와. 우와, 바위 봐. 엄청 커. 거대. 우와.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와, 여기, 여기 좋다. 이거 봐. 이게 삼나물이랑 저게 더덕.
어, 진짜 맛있다.
아주 진짜 맛있겠다. 와, 비빔밥. 먹어보자잉. 오징어장까지. 부침갱에 싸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겠다. 음, 바삭바삭해. 음.
천부해중 전망대 왔는데 날씨가 왜 이러노. 아, 바람이 미쳤다. 사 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와, 보자. 우와. 망망. <laughs> 시크한데? <laughs> 근처 구경하고 다시 거북바위로. 아마 오늘 처음 물놀이는 여기서. 지금 저기 거북바위에서 삼백 미터 가면 샤워실 있다 해서 일로 쭉 갓길 걸어가고 있어. 어, 공중 화장실 있고. 울릉도는 화장실은 진짜 많아가지고. 넌가? 어, 오, 이거 뭐야? 뭐야? 어, 대박, 대박. 와, 좋다, 좋다. 아, 좋다. 해결. 샤워실 해결. 물놀이 고고싱.
거북바위에 첫날 잘 곳 피칭하는 중. 거의 우리만 잘 것 같은데? 거북바위 타프 치고 있는데 내일부터 비 많이 온다 해서 위험할 것 같다 해서 추천해주신 곳. 와, 다행이다 여긴 있어서. 우리 우산국 박물관 찍고 오면. 얼추 세팅 끝난 모습. 후.
와, 첫날 저녁. <gasps> 대박. 빗소리까지. 태풍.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지금 바람이 많이 안 불어 보이는데 밤새 진짜 텐트가 거의 날아갈 정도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 바람이. 응. 재난영화. 아, 일단 철수했고 지금 쳐놓으면은 또 텐트가 날아갈 것 같아서 놀다가 이따 다시 와서 치기로 했어요. 어. 태양식당 밥 먹으러. 와, 비도 너무 많이 와. 아, 뛰어. 아. 비비죽이랑 칼국수 하나. 칼국수 대박이다, 야. 어, 면 색깔이 특이해.
그러니까.
음. 어, 칼국수 맛있다. 근데? 음. 맛있다.
음. 만떡. 와, 진짜 맛있다. 어, 안 들어가. 우와, 이거 봐. 야, 위에까지 물 쳤어. 우와, 여기 봐. 도망방구. 우와, 귀여운 거 많다. <laughs> 해산물. 울릉도 여행 현실. 남서야영장 데크가 이렇게 맨 위에부터 일 번 내려가면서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있고, 그래도 오전에 비하면은 바람은 많이 안 부는 것 같아요. 새벽에 진짜 워낙 많이 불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아래 데크 한 총 네 개 정도 있고 십이 번까지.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이 제일 가까워요.
이번에는 세팅 끝.
오늘 세팅 완료.
오늘 진짜 간편하게 했다. 아, 배고프다. 이제 밥 먹읍시다. 짠. 음.
오, 시원하다. 오, 차가워.
어, 차가워.
오, 차가워. 오, 차가워.
뿔소라 전복. 이거 뭐라 했지? 제주.
몰라.
볼락. 와, 대박. 먹어보자잉.
우와, 뭐,
먹어봅시다. 아, 너무 배고팠다, 진짜. 너무 배고팠다. 어? 와, 진짜 맛있네.
음,
음. 비벼 먹지 말라 했어, 거기 설명서.
음,
Good. 음.
진짜 맛있다.
와. 여기는 유명한 이유가 있네.
와.
이자. <laughs> 귀엽다, 오뎅 사이즈. 일 차 지나가는 중.